우리의 몸과 마음은 바다처럼 달의 주기에 깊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 주기에 맞춰 행동하면 노력 없이도 운명이 순조롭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당신 자신의 에너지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저장하고 달의 리듬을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달의 주기별 에너지 활용법 4가지. 1. 신월 시작 소망을 놓아준다. 달이 보이지 않을 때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미래의 소망을 우주에 발신하는 최고의 타이밍. 2. 상현행동 성장. 달이 차오르는 시기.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고 성장을 가속화하세요. 3만월 감사 놓아주기. 에너지가 정점에 달할 때 지금까지 모든 것에 감사하고 불필요한 감정이나 습관을 완전히 놓아주세요. 4하현 휴식 조정. 달이 이지러지는 시기. 자신을 아끼고 조용히 내성하여 다음 사이클을 준비합시다. 달의 에너지는 당신을 무리 없이 이끌어줍니다. 맞춰 행동함으로써 인생의 흐름이 순조로워지고 끌어당김의 힘이 현저하게 향상될 것입니다.